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나혜석은 우리나라 여성으로서 최초의 서양화가였고 작가였습니다. 그는 결혼하기 전부터 여성도 남성과 같은 인간임을 주장하며 최초로 여성의 목소리를 낸 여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약혼자가 죽은 후 변호사 김우영과 결혼을 했지만 구미 여행길에서 파리에서 만났던 최린과 관계를 가지면서 남편과 이혼을 했고 조선사회의 가부장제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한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들은 당시의 상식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구름을 불태우고 가족이나 친지들로부터 외면을 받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경제적 어려움에 아이들마저 보지 못하는 고통에 점점 병들어가고 결국 1948년 행려병자로 길에서 죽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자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둘이 한 몸 되어 가정을 이루게 하셨죠. 그러나 순서가 남자가 먼저라고 남자가 여자보다 잘난 것은 아닙니다. 가정 공동체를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공동체는 여러 사람을 포함하고 있기에 대표자로서 남자를 세우신 겁니다. 그러기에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지만 여자보다 체력적으로 우월한 남자는 여자를 동등한 존재가 아니라 종속적인 존재로 생각하고 다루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시대에 대부분의 사회에서 여자는 나혜석처럼 동등한 대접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2000년 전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런 남성 우월의 사회였습니다. 여자는 가정 안에서 남자는 밖에서 일을 해서 가족을 돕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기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2000년이 지나고 비로소 남성과 여성이 동등하다는 생각이 상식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은 오늘날에도 존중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자에 대해 권면하지만 이 말씀은 여자뿐 아니라 남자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일 겁니다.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 남자는 이렇게 육체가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름답게 자신을 가꾸고 돌보는 것은 귀한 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우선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신을 위해서는 명품으로 온몸을 감싸고 카드빚을 내서라도 명품백을 사면서 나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외면하고 주님의 나라에 인색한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남자든 여자든 아름답고 멋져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님의 섬김에 걸림이 된다면 과감하게 포기하는 용기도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다음에 사랑하는 내 가족과 내가 사랑해야 될 내 이웃을 위해, 그리고 나를 위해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남자든 여자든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영돌리며 예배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고맙습니다. 세상은 많이 변했지만 남자든 여자든 하나님을 가장 먼저 섬기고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